제2차 세계대전 당시 전투기 조종사 훈련을 받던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. 첫 수업 날, 교관은 엄숙한 얼굴로 말했습니다. 내 말을 신중히 들으시오. 당신은 이 계기들을 철저히 믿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비행기가 당신을 죽일 것입니다. 저는 그 뜻을 물었습니다. 교관은 다시 단호히 말했습니다. 밤에도 폭풍우 속에서도 당신의 느낌은 틀릴 수 있다. 자기 느낌을 믿지 말고 방향계와 수평계를 믿어라. 끝까지 계기를 따라가라. 그래야 산다. 얼마 후 저는 홀로 비행하다 폭풍 속으로 들어갔습니다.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리고 안전벨트가 팽팽해질 만큼 요동쳤습니다. 제 느낌에는 오른쪽 날개가 너무 낮아 보였고 저는 그 느낌대로 조종간을 당겼습니다. 그때 계기판을 보는 순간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. 제가 거꾸로 날고 있었던 것입니다. 그 순간 교관의 음성이 귀를 때렸습니다. 계기를 끝까지 믿어. 느낌은 집어치워. 그렇지 않으면 죽어. 저는 계기를 신뢰하고 그대로 조작했습니다. 기체는 바로 섰고 저는 살았습니다. 그날 저는 배웠습니다. 사람의 느낌이 틀림없이 옳아 보여도 그 길이 결국 죽음의 길일 수 있다는 것을. 사랑하는 여러분, 말씀은 우리의 계기입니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, 내 길의 빛이니이다. 밤 같은 현실 속에서도, 폭풍우 같은 문제 속에서도 느낌이나 기분이 아니라 말씀을 믿고 순종하십시오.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이끌고 안전과 회복으로 데려갑니다. 오늘 결단합시다. 계기를 바라보듯 말씀을 바라봅시다.